어, 예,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 뭐 엔에스씨 아주 직접적인 질문은 아닌데 그 어제 위성락 실장 귀국한 이후에 혹시 대통령에게 관련된 내용 보고를, 그럼 엔에스씨는 총괄적인 안보 사항을 논의하는 것이니까 이 자리 외에 또 별도의 자리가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 오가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혹시 그 대미 특사 지금 후보들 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 관세 시효 발효 시한 내에 이 특사가 파견될지 여부도 같이 논의가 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위성락 실장에게 따로 어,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 아마 보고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상례적으로 그때 나토 갔다 오시고도 바로 보고 이후에 브리핑이 이어졌던 것처럼 보고가 이루어졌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보고가 이루어졌는지는 따로 제가 묻지 않았고 저희가 지금 그 부분은 어, 굉장히 조심스럽게 그리고 한편으로는 보안을 중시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라 큰 단위의 회의에서는 특별히 얘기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보고되었을 겁니다. 특사 여부는 어, 계속해서 저희가 나가고 있는 그 입장과 동일하게 특사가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상대 국가의 또 교섭 과정을 통해서 특사도 정해지고 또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확정된 명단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 한편으로 시기 역시도 그게 지금 우리가 팔월 일일로 받아놓은 그 관세 협상 기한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전일지 후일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명확하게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